안녕하세요, 염탐입니다. 이번 주저리의 주제는 한화 이글스 팀의 정우람 선수 이야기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불펜 투수이자 한화 이글스 팀의 마무리로 활약하고 있는 정우람 선수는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일일 부산광역시에서 태어났습니다. 할머니가 우람하게 잘 크라는 의미로 정우람이라는 이름을 지어줬다는 정우람 선수는 어린 시절에는 이름에 걸맞게 큰 체격을 갖고 있었던 어린이였다고 합니다. 덕분에 초등학교 오 학년 시절 아버지의 권유로 야구를 시작하게 된 정우람 선수는 대동중학교로 진학하고 나서 키가 안 자라기 시작했고 남들보다 너무나 왜소해진 체격 때문에 야구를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늘어나지 않는 실력과 왜소한 체격 때문에 야구를 그만두겠다고 결정하게 됩니다. 야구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었습니다. 체격도 작았고 실력이 늘지 않았던 게 이유였습니다. 라며 당시를 이야기해준 정우람 선수는 부모님과 야구부 코치님의 끈질긴 설득 끝에 다시 마운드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를 회상한 대동중학교 동창 장원준 선수는 당시 우람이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대였습니다. 그래서 야구를 그만둘 위기도 있었어요. 하지만 컨트롤은 정말 좋았던 선수였습니다. 라며 당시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경남 상업고등학교로 진학한 정우람 선수는 다행히도 고등학생 시절 키가 자라기 시작하였고 덕분에 프로야구 선수를 목표로 훈련에 매진하게 됩니다. 고등학생 시절 최대 구속 백삼십 킬로미터 초반대를 던지는 투수였지만 착실하게 훈련하며 실력을 키워나간 정우람 선수는 고교 삼 학년 때 참가한 총련기 대회에서 자신의 이름을 프로팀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총련기 대회 일 회전에서 고교 투수 랭킹 일, 이 위를 다투던 효촌고등학교 김수아 선수와 대결하게 된 정우람 선수는 비록 경기에서 지며 팀의 일 회전 탈락을 막지는 못했지만 김수아 선수를 상대로 구 회까지 완투하는 역투를 보이며 프로팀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티비로 중계되고 있었던 이 경기를 지켜본 조보명 감독님은 에스케이 스카우트 팀에게 정우람 선수를 주목해서 봐달라고 직접 요청했었다고 합니다. 이 경기를 통해 고교 최고의 자원으로 평가받았던 장원준, 김창훈, 오재영 선수 이외에 정우람이라는 왼손 투수도 잘 던진다라는 이야기들이 스카우트들 사이에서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보여준 투구로 프로팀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린 정우람 선수는 이천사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차 지명 전체 십일 순위라는 높은 순위로 SK 와이번스 팀의 지명을 받게 됩니다. 정말 놀랐습니다. 정말로 하위 순위로 지명될 줄 알았어요. 그리고 혹시나 나를 안 부르면 어쩌나 라고 걱정도 했었습니다.
지금도 어리둥절합니다 라며 지명 소감을 전해주었습니다. 자신의 목표대로 프로 진출에 성공한 정우람 선수는 데뷔 시즌에는 일 군에서 단 두 경기만을 뛰며 이 군에서 시즌을 보냈지만 이 년차 시즌부터 많은 경기에 출전하며 팀의 불펜으로 활약하였고 최종 오십구 경기에 출전해 삼 승 일 패 일 세이브, 십삼 홀드, 방어율 일 점 육구를 기록하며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로 성장하게 됩니다. SK 와이번스 팀의 체계적인 관리 덕분에 고교 시절 아무리 노력해도 늘지 않았던 직구 구속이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기 시작하였고 덕분에 팀의 핵심 불펜 요원으로 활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시즌을 앞두고 김성근 감독님이 비룡 군단의 감독님으로 오게 되면서 SK 와이번스 팀의 황금시대 주역으로 활약하게 됩니다. 이천칠 년 시즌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정규리그 일 위와 한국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며 첫 우승을 맛본 정우람 선수는 이천팔 년 시즌에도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었고 최종 팔십오 경기에 출전해 구 승 이 패 오 세이브 이십오 홀드 방어율 이 점 공구를 기록하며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불펜 선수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런 활약 덕분에 팀 또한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이 년 연속 통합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큰 부상 없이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불펜 요원으로 활약한 정우람 선수는 SK 와이번스 팀에서 정규리그 일 위 삼 회, 한국시리즈 우승 삼 회를 차지하며 황금시대의 주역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팀에서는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으며 리그 최고의 불펜 선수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아쉽게도 야구 대표팀과는 인연을 맺지 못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결국 국가대표팀과 인연을 맺지 못하며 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정우람 선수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시즌을 상근 예비역으로 근무하며 그라운드를 떠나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현역으로 근무하며 출퇴근을 했었기 때문에 투구에 대한 감이 많이 사라졌을 것이라는 관계자들의 걱정을 사기도 했지만 걱정이 기우였다는 것을 증명하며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최종 육십구 경기에 출전해 칠 승 오 패 십육 세이브, 십일 홀드 방어율 삼 점 이이를 기록하며 리그 최고의 선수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뛰어난 활약 덕분에 자신이 그토록 원하고 꿈꿔왔던 국가대표팀에 선발되게 됩니다. 나라를 위해 뛰는 것이라 책임감이 생깁니다. 저는 대표팀이 처음인데 예전부터 항상 꿈꿔왔던 자리였습니다. 예비 엔트리에 떨어진 적이 몇 번 있었지만 당시에는 실력이 안 돼서 국가대표가 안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대한 첫 해에 국가대표로 뽑혀서 영광입니다. 라며 국가대표팀에 뽑힌 소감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처음으로 국가대표팀에 합류해서 대한민국이 프리미어 십이 대회 초대 챔피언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탠 정우람 선수는 좋았던 이천십오 년 시즌을 마무리하고 자신의 첫 에프에이를 행사하게 됩니다.
큰 부상 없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리그 최고의 불펜 요원으로 활약한 정우람 선수를 두고 많은 프로팀들이 관심을 나타냈고, 예상했던 대로 불펜 요원으로서는 역대 최고 금액이자 역대 에프에이 투수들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사 년 팔십사억이라는 높은 금액으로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하며 한화 이글스 팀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SK 구단 관계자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당연히 계약 조건도 중요했지만 김성근 감독님과 다시 한번 야구를 해보고 싶은 기대가 컸습니다. 감독님과 함께 내년 시즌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고 싶습니다. 라며 에프에이 소감을 전해준 정우람 선수는 한화 이글스 팀에서는 처음부터 마무리 보직을 맡으며 새로운 팀과 함께 시즌을 시작하게 됩니다. 데뷔 시즌이었던 이천십육 년 시즌에 무려 팔십일 이닝을 던지며 혹사 논란이 일기도 했지만 큰 부상 없이 팀의 뒷문을 책임진 정우람 선수는 이천십칠 년 시즌에는 이십육 세이브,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즌에는 무려 삼십오 세이브를 기록하며 한화 이글스 팀을 십일 년 만에 포스트 시즌으로 이끌었습니다. 게다가 시즌 중간에는 국가대표팀에 합류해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태며 자신의 첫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됩니다. 한화 이글스 팀으로 이적한 뒤 최고의 시즌을 보내며 자신이 왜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불펜 투수인지를 증명한 정우람 선수는 이천십구 년 시즌 다시 한번 한화 이글스 팀을 포스트 시즌을 이끌기 위해, 그리고 더 나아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해 매 경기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정우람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